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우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 잘 보내셨어요? 이제 올 한 해도 두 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해 연말이 되면 무슨 생각들을 하세요? 생각이 많으시죠? 여러분들 모두가 그 많은 생각들을 뒤로 하고 올 한 해 동안 변함없이 우리를 지키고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게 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먼저 복음을 알고 깨달은 성도가 그 복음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들도 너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어, 말씀을 전하기 전에 한 가지만 좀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지난 육 개월 동안 그 진행되었던 죽알성 성경 강좌에서 제가 그 창세기 편을 좀 다뤘죠. 그 내용이 지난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육 개월 동안 제가 이 창세기를 강의하면서 이 성경 전반적인 내용을 다 같이 설명을 하느라 육 개월의 좀 시간이 소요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내년까지 잠깐 좀 이 성경 가이드는 좀 방학을 좀 하면서 저도 좀 쉼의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이 쉼의 시간을 가지면서 내년도 이 죽알성 교회와 또 성도분들을 제가 어떻게 말씀으로 좀 더 섬길 수 있을지 좀 고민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요. 내년도 제가 새로운 계획과 좀 일정이 나오면 다시 한번 공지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우리 지난주에 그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그 바쳐진 음식을 먹어도 되느냐 안 되느냐의 문제를 가지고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에게 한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는 장면을 봤습니다. 바울은 그러한 질문에 대해서 그런 우상에 바쳐진 제물을 먹어라, 먹지 마라 라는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의 대답은 우리가 아는 지식으로 교만하지 말고 사랑으로 덕을 세우라 라고 답을 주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바울이 왜 그렇게 대답을 해줬을까요? 바울이 그렇게 대답을 해준 이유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그 질문의 본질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기 위해서 그런 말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성도들이 하는 질문을 보면 너무 일차적이고 너무나 겉으로 드러난 그런 피상적인 문제에만 집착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냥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 이러한 피상적인 문제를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떤 성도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햄버거를 먹어도 되느냐 안 되느냐의 이 문제를 너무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성도가 햄버거를 먹는 것이 성경적일까? 라는 질문을 깊이 고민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이 문제의 답을 얻으려고 애쓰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 한번 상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성도분들이 너무나 이 복음의 본질에서 벗어난 질문에 너무 목을 메고 있는 모습을 제가 좀 비유로 이렇게 설명을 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너무나 단순한 문제를 놓고 이견을 갖고 대립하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놓치고 있는 아주 근본적이고 중요한 부분을 사실은 대답을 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팔 장 본문 마지막에서 내가 고기를 먹음으로 형제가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평생 고기를 먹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바울이 말한 그 말의 속뜻을 여러분들 분명히 이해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보게 될 이 구 장의 본문은 바울이 지금 말한 이 바울의 입장과 생각을 바울이 목회 현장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또 이 모습을 가지고 살았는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시피 엄청난 복음의 지식을 가지고 있었고 성경의 지식 또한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주님을 만난 경험을 가지고 있었고 주님께서는 바울에게 셋째 하늘 삼층천까지 보여준 사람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자신이 경험해서 알고 있었고 또 깨닫고 있는 그 많은 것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바울은 누구보다도 교만해지기 쉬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엄청난 복음의 진리를 알고 있다는 그 사실보다 이 복음을 통해서 사람들을 얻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통해서 많은 사람을 얻기 위해서 바울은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많은 권리와 특권과 자존심을 다 버렸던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전하고 있는 이 내용 속에서 바울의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그대로 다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울의 모습과 태도를 통해서 정말로 복음을 먼저 깨달은 성도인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될까를 우리는 좀 오늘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오늘 좀 본문 내용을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다른 사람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여러분, 지금 바울이 이 구장을 시작하면서 무슨 말을 하고 있냐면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들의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고 있지만 실상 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 바울이 사도가 맞냐? 라고 하면서 이 바울의 사도성 문제를 제기하고 의심하면서 문제를 일으키는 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지금 이들을 향해서 자신의 사도성에 대한 의심을 하고 있는 자들에게 먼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자유를 가지고 있는 사도인 줄을 너희가 모르느냐? 내가 사도이기 때문에 너에게 복음을 전했고 또 그렇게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다는 사실을 너희는 지금 모르고 있느냐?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가 내가 사도인 것을 의심하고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너희 스스로 고린도 교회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 되는 것을 너희가 모르느냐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이 부모의 존재를 부인한다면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것과 똑같다는 것을 지금 바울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절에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고 아무리 사도가 아니라고 말할지라도 내가 너희에게만큼은 사도다. 그걸 모르느냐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자신이 다른 사도들처럼 결혼을 하고 그 아내를 취하고 또 아내와 함께 다닐 권리가 내가 없느냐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여러분, 지금 바울이 없겠느냐라고 말하는 건 뭐예요? 우리도 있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들은 내가 자유인으로 무엇인지 마음대로 먹고 마실 권리가 없다고 생각하느냐? 그리고 다른 사도들과 베드로처럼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다고 생각하느냐? 바울도 신앙적인 양심을 가지고 뭐든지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앞에서 말한 것처럼 바울은 이 복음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얻기 위해서 자신이 누릴 수 있는 이 모든 자유들을 절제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바울의 절제를 오히려 약점으로 보고 바울을 공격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은 이렇게 자신의 절제가 너희들에게 도대체 무슨 해가 되었느냐라고 강하게 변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복음 전도를 위해서 자신이 누릴 수 있는, 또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이 결혼의 권리마저 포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바울의 절제된 삶을 오히려 바울에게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바울을 공격을 했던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이 전도하는 그 이방 지역 어디에서든지 성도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자기들 스스로 이 전도에 필요한 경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계속 일을 하면서 전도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원칙대로라면 각 지역의 교회들이, 즉 복음을 받은 자들이 자신들에게 복음을 전해주는 이 바울과 바나바를 섬기고 그들의 수고에 대한 대가를 사실은 지급해야 된다는 것을 정확하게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다른 사도들 같이 일을 하지 않을 권리가 있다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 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여러분, 지금 바울이 하는 말을 이해하시겠어요? 누가 자기 비용을 대면서 군복무를 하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 자기 포도를 열심히 가꿔서 그 열매를 맺었는데 그 포도 열매를 가꾼 자가 그 포도 열매를 포기하겠느냐? 어느 누가 애써서 양떼를 키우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다고 말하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라고 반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와 바나바도 일하지 않고 너희들에게 충분히 복음을 전한 대가를 받을 권리가 있다라는 것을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모세의 율법도 이렇게 복음을 전한 전도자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는 것을 규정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팔 절에서 구 절입니다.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지금 바울이 하는 말이 내가 그 사람들의 어떤 통상적인 예를 가지고 말하는 것이냐? 아니다. 이미 모세의 법에 이 모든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 율법에 소가 곡식을 밟게 해서 곡식을 떨게 할 때 그 소가 곡식을 먹지 못하도록 그 입에 망을 씌우는 것을 하지 말라라고 기록된 것을 너희가 모르느냐? 지금 하나님께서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라고 하신 말씀이 하나님께서 그 소들을 걱정하셔서 하신 말씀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들이나 사역자들의 그 수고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계신 줄을 너희가 모르느냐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 절입니다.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모세 율법이 하는 말씀은 밭을 가는 자가 소망을 갖게 하고 곡식을 떠는 자에게 소망을 주게 함이라고 아주 분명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 사역자들이 그 수고에 대한 대가를 기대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지금 말씀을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사실은 전도자가 전하고 있는 이 그리스도의 복음은 너무나 신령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신령한 것을 전해준 전도자에게 성도들이 육신의 것으로 보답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일 절입니다. 우리가 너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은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어느 누구보다도 이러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러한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너무나 분명하고 자명한 권리를 주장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그러한 모든 권리를 포기한 이유가 바로 이것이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지금 바울이 하는 말을 다시 한번 잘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느냐? 우리가 아닌 다른 전도자들이라도 이 고린도 교회에 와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다 이러한 권리를 동일하게 가지고 있다. 그런데 하물며 너에게 복음을 전해서 이 교회를 세운 바울과 바나바, 나와 바나바가 이런 권리가 없느냐라고 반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그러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바울이었지만 바울은 그 모든 권리를 사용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장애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나의 권리를 주장함을 통해서 이 복음돌의 걸림돌이 되지 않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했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대와 지역과 나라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은 이 돈과 물질적인 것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기가 먹고 입는 것에 대해서 또 자기 가족을 위해서 돈을 쓸 때는 아무런 갈등이 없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영적 생명과 연관된 이 신령한 것을 전해주는 이 복음 전도자들에게는 그렇게 돈을 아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삶은 아무리 풍부해도 이 복음 전도자들에게는 철저하게 청빈한 삶을 요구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사람들의 이 성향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교회에 대해서 어떤 권리를 주장하는 것을 통해서 정작 복음의 걸림돌이 되는 것을 늘 염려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바울이 자신의 절제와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자기의 권리를 포기했다는 사실을 사람들은 거꾸로 이용해서 이것을 바울을 공격하는 데 사용을 했던 것입니다. 자신이 사도가 아니니까 떳떳하게 사례를 요구하지 않는 것 아니야? 라면서 바울의 사도성에 대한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이러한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있는 바울을 이 점을 들어서 거꾸로 공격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이러한 상황을 그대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도 너희들에게 이 모든 것을 누구보다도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그러나 내가 이러한 것 때문에 그러한 모든 권리를 사용하지 않았다라고 바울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일을 하고 제단을 섬기는 자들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받는 것처럼 복음을 전하는 자도 분명하게 그 대가를 받는 것이 주님의 명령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삼 절 십사 절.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여러분, 이렇게 주님께서 하신 말씀에 따라서 바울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헛된 것으로 여기는 것을 죽는 것보다 더 싫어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저 사람은 말이야 결국 저 대가를 받기 위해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한 거 아니야? 라는 말을 바울은 너무나 듣기 싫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이 이렇게 헛된 것으로 여겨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바울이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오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가장 자랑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신가요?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방금 우리가 읽은 것처럼 바울이 자랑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헛되이 받거나 헛되이 생각하는 것을 죽기보다 싫어했고 그것을 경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 자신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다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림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한다 해도 그것을 자랑으로 여기지 않는 이유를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자신의 과거를 뒤돌아볼 때 자신에게 이렇게 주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주신 것이 그 자체가 얼마나 귀하고 큰 일인지 바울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것 자체가 자신에게 너무나 큰 은혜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내세우거나 자랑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히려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자기에게 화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이 순간에 이렇게 자신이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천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 복음의 걸림돌이 되지 않기 위해서 바울은 전도자가 주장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권리와 자유들을 포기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전도의 사명을 받은 사도로서 받을 수 있는 상은 이것뿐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칠 절 십팔 절, 내가 내 자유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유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복음을 전하도록 사명을 받은 자들은 복음을 전하는 일로 상을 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사명자들이 하나님 앞에 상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바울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을 값없이 전하고 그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서 주장할 수 있는 권리들을 다 쓰지 않는 것이다 라고 바울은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가지고 있는 권리가 여러 가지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바울이 이렇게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는 이 권리도 역시 바울이 전도자의 권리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을 가르치고 이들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 이들을 책망하고 바른 복음으로 훈계할 수 있는 권리는 바울이 정확하게 사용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마음껏 먹고 마실 수 있는 그 자유와 또 복음 전함으로 인해서 주장할 수 있는 자신이 얻을 수 있는 그 대가는 사용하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바울에게는, 그리고 사명이 있는 전도자들에게는 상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하면 복음을 전하는 모든 사역자들은 굶어 죽어도 되나요? 그러면 사명을 받은 자들은 어떤 경제적인 권리도 주장할 수 없다는 것입니까? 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전도자들이 굳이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그 전도자들을 돌보시고 먹여 살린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목사들이 가정이 있고 또 가장으로서 또 그 가정을 돌봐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본인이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모든 경제적인 권리를 포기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목사, 전도자, 또 전도사, 많은 사역자들은 그들이 누릴 수 있고 주장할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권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권리에 너무 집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외의 모든 것들을 풍족히 채워주신다는 것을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디서든지 자신이 돈을 벌 수 있는 기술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바다에서 고기만 잡던 베드로 같은 사도는 절대로 바울처럼 전도하면서 일하면서 경비를 마련할 수 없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바울같이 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바울도 베드로도 복음 전하는 일에 목숨을 걸었고 자신의 삶 속에서 자신의 행동이 복음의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절제하고 노력한 것은 너무나 똑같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바울은 자신이 전도자로서 가지고 있었던 모든 이익과 권리는 다 하나님께서 챙겨주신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온전히 자신의 생명과 영혼을 하나님께 맡기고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이 스스로 복음에 어떠한 장애가 되는 것을 원치 않았던 마음이 너무나 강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먼저 듣고 깨달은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걸림돌이 되지 않는 삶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 답은 각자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스스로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그 답을 분명히 알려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이 문제를 깊이 고민하시면서 내가 복음의 걸림돌이 되지 않는 삶은 무엇일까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